히트. 아, 연습적으로 들어갑니다. 아, 눌린다, 눌린다, 눌린다. 이게 새집 아니다. 히트. 이야. 가인 1탈출. 자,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해금강 갈고도 인근입니다. 지심도 지나서 서이말 지나서 해금강 갈고도 하고 안경섬 사이인데요. 자, 오늘 텐빈 낚시, 자, 텐빈 낚시 처음 나왔는데 오늘 9시 넘어서 비 예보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빠르게 비 오기 전에 우다닥 잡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텐빈 낚시 사용할 채비는 63 MLS 대고 릴은 3000번, 합사는 1호고 위에 와이어 쇼크리더 10cm짜리 한 개 메고 편대 한 개 메고, 봉돌은 일단 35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밑에는 깔치 바늘 2호, 바늘 위에 한 40cm 위에 7.5mm 케미 한 개 달았습니다. 자, 해가 조금 지야지 입질을 해줄 것 같은데 양이 많으면 또 낮부터 또 입질을 해주겠죠. 물론 어탐에 남아있는 수심도 중요하지만 바닥부터 치가 올리면서 수심층을 빨리 찾아서 자기만의 수심층을 찾아서 그 수심층에서 반응하는 입질 구간에서 빠르게 계속 낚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합사는 10m 마킹되어 있는 합사가 좋아요. 그래서 베이트 릴은 수심 체크가 되지만은 스피닝 릴 사용할 때는 10m 이렇게 마킹이 되어 있는 합사가 조금 유리합니다. 자, 지금 이제 풍닷을 낚고 있거든요. 풍닷 낚고 낮에 좀 흔들어 보다가 안 되면 해가 딱 넘어가는 시점, 그 시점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바닥부터 살살 쳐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을 찍었습니다. 자, 여기서 살살 쳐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션은 뭐 별 틀린 거 없습니다. 바닥에서 살살 반바퀴씩 이렇게 치가 올리다가 초리대에 전달되는 그 입질층이 고기 무는 입질층이라 보시면 됩니다. 조류가 안 갈 때는 스테이 동작을 조금 줘야 되지만 물이 갈 때는 이렇게 반바퀴씩 살살 치가 올리다 보면 입질층이 찾아집니다.
오늘 바람이 좀 있어서 시원하네요. 그래도 오늘 모처럼 회원님들과 우리 또 회원들과 함께 이래 나왔는데 날씨가 9시 넘으면 기상이 많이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조기 철수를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모처럼 이 한여름에 폭염을 뒤로 하고 이래 밤 갈치 텐빈 나오니까 좋네요. 아, 주위에 배들 많네. 조류가 강하고 물이 갈 때는 이렇게 쳐올리는 입질에 폭발적으로 반응을 해주는데 물이 안 가고 이럴 때는 액션 한 두세 번 주고 스테이 동작을 한 5초에서 7초 정도 줘야 됩니다. 입질이 예민할 때는 스테이 동작에 또 잘 물 때가 있거든요. 근데 먹이 활동을 많이 하고 양이 많고 이럴 때는 자기 입 앞에 갈치들이 움직이는 것들을 미끼가 움직이는 것을 못 보죠. 자, 그날 그날 패턴에 거의 대부분 보면 치올리는 입질에 잘 오는데 예민하고 양이 많이 없고 물이 안 갈 때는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하고 한 7초 정도 스테이 시간에 또 받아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텐빈은. 자, 히트. 자, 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딱 50에서 지금 오네요. 오, 찬다. 오, 힘쓴다 이거. 삼지 되겠는데. 역시 갈치는 어둠사리가 잘 돼야지 뭅니다. 이야, 많이 땡긴다. 어이구, 깊이서 무니까 힘을 많이 쓰네. 어이구, 씨알 좋네 그것도. 어어어, 사이즈 좋다. 자, 삼지. 자, 첫 입질에 사이즈 좋네요. 살짝 어둠사리가 끼니까 바로 입질해 줍니다. 55에서 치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55에서 52 사이에서 지금 입질하거든요. 자, 지금부터 이제 고기가 무는 입질층은 제가 정해야 됩니다. 프로타에 나오는 베이트 피시 어분도 중요하지만 자기가 가장 잘 무는 수심층을 치올리면서 찾아야 돼요. 살짝 올리고 반바퀴 살짝, 텐션은 90도로 유지해주고 살짝 반바퀴씩 이렇게 치가 올리다 보면 입질이 오게 되면 딱 대를 살짝 90도로 제낄 때 텅 때리는 입질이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오거든요. 급하게 챔질할 필요 없죠. 살살 꼬셔주면 됩니다. 들고 가게끔.
숏 바이트 났는데 그 자리에서 이렇게 안 내려주고 한 10번 정도 흔들어 입질이 없으면 이 값이 따있다 보시면 됩니다. 고기가 있으면 바로 또 물거든요. 아, 다시 입질이 왔습니다. 히트. 야, 마구마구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아, 50m 선에서 지금 계속 입질이 오네. 야, 초반 시즌 치고는 사이즈가 괜찮네요. 이거는 2.5지. 아직 완전히 해가 지지도 않았는데, 자, 물기 시작합니다. 텐빈 낚시는 이렇게 쳐올리면서 수심층을 찾아서 꼬셔 먹는 맛이 있죠. 50m에서 보니까 딱 55m부터 제가 올려보겠습니다. 지금 55에서 한 5번에서 10번 사이에 치가 올리면 바로 지금 입질이 전달되는 상황이거든요. 한번 던져서 계속 지금 입질을 받는 거 보니까 밑에 깔치 양은 많은 것 같아요. 자, 10번 안에 지금 입질을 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텝. 바로 옵니다. 와, 이 체임질이야. 이래 안 되나? 이래 들어왔는데. 이번에는 꼬시겠습니다. 깔치는 자기 밑에 집착이 많은 고기라서 꽁치가 완전 안 따인 이상은 다시 쫓아오고 입질을 합니다. 히트. 아, 원줄대로 들어갑니다. 이야, 눌린다, 눌린다, 눌린다. 이거 세집 아니다. 세집 이상이다, 이거. 초반에 많이 좀 눌리는 것들은 씨알이 좋은 거죠. 이야, 배들이 상당히 많네요, 진짜. 어이구. 이야, 힘쓴다, 이거. 어이구, 좋다.
자, 깨면 브레이크 줄좀.
이야, 사이즈 좋습니다. 이대로 가면 12시 전에 쿨러가 다 차지겠는데요. 활성도가 상당히 좋네요. 배들이요, 상당히 많습니다. 보십시오. 온 바다가 지금 깔치배입니다. 야, 끝이 없네요. 끝이 없어. 이야, 조금 떴네. 45까지 따라와서 입질합니다. 야, 시원하게 들어간다.
아이고, 낚시 파워피싱 타고 오면 조항이 이래 좋습니다. 갈치 텐빈 낚시를 가서 늘 좋을 수는 없죠. 그날에 바닥 골을 잘 타면 운이 좋으면 많이 낚고, 또 운이 안 좋을 때는 또 낱마리로 그칠 때가 있습니다. 항상 이 배들 지나가는 수심이 50m하고 40m하고 틀리고 또 50m, 60m 골이 틀리듯이 그날 그 골, 고기가 움직이는 골을 잘 찾으면 이렇게 해가 떨어지기 전에도 바로바로 즉각 반응을 해주죠. 오늘은 고기가 잘 될 것 같네요. 대신에 이제 9시 넘어서 비하고 남풍이 터지기 시작하는데 지금이 7시 반입니다. 빠르게 손빠르게 바바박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 캐스팅 한 번에 한 번꼴로 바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바로 바로 오죠. 야, 물반 깔치반입니다. 물반 깔치반. 재밌지? 이 재밌는 걸 이제 시작했습니까?
아이, 그렇게 막 겁나 재밌다 이건 아닌데.
<laughs> 난 찌낚시보다 이게 더 재밌던데. <laughs> 꽁치 한 마리에 갈치 한 마리입니다. 반 바퀴씩 치가 올리는 동작에 즉흥적으로 지금 반응해 줍니다. 상황이 좋은 거거든요. 히트. 빠졌나? 아, 빠졌네. 자, 다시 빠졌습니다. 또 숏 바이트 난 거를 꼬시는 재미가 있죠. 오오오, 힘쓴다. 어이구, 좋다.
어이구, 씨발, 옆 터지기도.
아이고, 팔이야. 너무 깊이 숨으니까 잘 물어서 좋기는 한데 팔이 너무 아프네. 자, 입질이 옵니다. 또 45. 조금 떴네요, 갈치가. 히트.
야, 10초 긴 꼬리. 팍팍합니다. 깔치는 이렇게 꼬셔서 낚는 재미가 있죠. 아이고, 제 손이 웬만한 손가락보다 더 큰데 삼진 나옵니다. 지금 다. 이렇게 씨알이 좋죠. 와, 너무 깊이서 뭉개는 힘들다. 잘 무는데 한 30m까지만 좀 올라왔으면 좋겠다. 또, 이야, 가인 일탈피. 올해 초반부터 이렇게 깔치가 잘 물어주면 올해 깔치 상당히, 상당히 많이 물 것 같습니다. 지금 쳐서 올리는 동작에 계속 바로 그냥 바로바로 입질을 해주는 상황입니다. 뭐 특별한 이변이 없으면 계속 이 상태로 물어줄 것 같은데. 자, 또 바로 입질 옵니다. 조금 떴네. 40m까지 올라오네. 자, 힘내라, 힘. 가져가라. 그래. 힘내라. 어이구, 찬다. 잘 문다. 지금 한 7년타 정도 된 것 같은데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잘 물어주는 상황입니다. 여기저기. 있다. 야, 끝없이 올라온다. 이제 지금 팍팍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야, 깔치가 조금 떴네요. 이제 한 35m. 아, 힘쓴다.
35 떴다.
35.
자, 갈치가 35m권까지 떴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진짜 마리수가 빠르죠. 저만큼 오늘 활성도가 좋단 말이죠. 그렇죠. 아이고, 아이고, 지겹다. 이제 갈치 잡는 것도 지겨울 정도로 올라옵니다. 지겨울 정도로. 일단 아무 때나 물어도 전층에 지금 다 물지. 팔이 아파서 못 하겠다 이제. 굴로 이제 벌써 다 채워갑니다. 9시가 조금 넘는데. 둘, 셋, 넷, 다섯. 지금 45에서 35 사이에서 전층에 지금 깔치가 다 있는 것 같아요. 또 바로 왔거든요 지금. 폴링 시킨 이후에 히트 거의 딱 5번에서 6번 사이에서 다 옵니다 지금. 아유.
자, 서쪽부터 지금 비가 폭우가 막 쏟아진답니다. 지금 바로 한 4마일, 5마일쯤에서 낚시복이나 비옷 가져오신 분들 입으십시오. 완전 폭우라니까. 일단 좀 입고 계십시오. 또 오시더라도 받으실 분 받고 돌풍과 같이 올 겁니다. 그 안전에 주의해 주시고.
비가 4마일 옆에서 폭우가 쏟아진답니다. 현재 시간 9시 40분인데 뭐 어차피 쿨러는 거의 다 채워가고 쉬엄쉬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올해는 깔치가 완전 풍년이 듯 보입니다. 아, 씨가 좋다 이거.
아이고. 아휴. 자, 이제 비가 한 2마일 정도 남았다니까 카메라를 좀 껐다가 나중에 주황 보여드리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한 4, 50수 정도 잡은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9시 23분이거든요. 9시 23분. 오늘은 해 떨어지기 전부터 폭발적으로 와서 그냥 끊임없이 입질이 와줍니다. 자, 지금 비가 지금 잘 떨어지고 있으니까 좀 이따 마무리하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0시 12분 만쿨입니다. 벌써 오늘 다 채웠습니다. 이야, 진짜 물방고기 많이 네요. 씨알도 좋고 사이즈도 제 손으로 삼지면 큰 게거든요. 보입죠? 오늘 막 물방고기 많입니다. 12시 전에 쿨러 다 채우는 건 처음이네요.